지금 촬영하고 있어, 지금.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 이랑 게임을 해볼 건데요. 나오는 타이밍, 어우, 왜 이래 또.
알렉스랑 같이 입니다.
알렉?
오늘은 저와 알렉스만 둘이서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소개했던 알렉스랑 같이 하고 있어요.
누를게요. 잠깐만요. 렉 때문에 소리가.
아, 욕지. 너는 무슨 괴물인데
음.
뭔가요?
뭐였지? 한번 씨씨티비에 검색.
와.
이 뭔가요?
자,
아, 어디에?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누나 이게 촉각을. 근데 진짜. 그래서? 이게 무서워요.
아, 잠깐만, 어떤 괴물인지 한번 다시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어야 유튜브 각이 나오죠? 저 아까 근데 참고로 한번 죽었는데 또 죽은 거예요.
저희가 진짜 어떤 공룡 기억나.
춤을 춰줘야 빨라졌네.
여러분들 진짜 무서워요.
겁나 빨라요.
아니요? 아니, 오늘 계속 죽은 것 같은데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저. 다시 태어났어요.
어, 이거 멈춤이에요?
초 뒤에 사라져. 아니, 십 초는!
아까 계속 죽어요. 제가 유튜브 가기 위해 스위치 파티하고 있어요. 자, 버블티 아주 좋아해요. 실제로는 아주 싫어해요.
머리 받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씨씨티비를 보고 있거든요. 자, 한번 씨씨티비 해주세요.
네? 씨씨티비.
보여주세요.
뭐,
씨씨티비 지금 보고 있어요, 귀신.
어디?
키워, 키워, 키워.
뭐야? 실험실이 있는데 이쪽에 실험실, 여기 씨씨티비 방이 실험실이야?
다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름이 뭐였죠? 줄리안나?
네.
자, 지금 유튜브 강의 위해서 한번 죽어보겠습니다.
유튜버가들 위해서 죽는데요.
자, 일단 제가 죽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괴물인지 몰라도 저도 귀신인지.
지금 유튜버 찍고 있다.
왜?
자, 한번 보세요, 썬미는 씨. 줄리 씨.
왜?
줄리 씨.
우와. 문 닫아버려, 못 나오게.
줄리 씨, 이것 봐봐요. 저 죽었어요.
흑.
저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줄리 씨, 거기 이 층으로 와보실래요?
여기 알렉스.
자, 제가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끼어봐.
잠깐만요. 제가 닫아달라면 닫아주세요. 어, 튕겼잖아요. 다시. 시, 아니, 자, 저기요!
아니. 이거는 볼 필요가 없다.
보이세요, 쉬면서 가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 배지?
어, 저기 있네.
어, 어떤 기차가 있는데요, 여러분?
나도 보고 싶어.
없어졌다. 뭐야? 기차가 있... 보겠습니다.
어떤 기차가 있어요, 여러분. 어떤 기차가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로 끌어들이면 어떡해.
누나! 근데 어떻게 죽어?
어딨어? 있어?
약을 먹어보도록. 오, 뭐야.
어떻게 죽어?
시체 튕겼어.
한번 보여줘.
엘렉스, 알렉스.
뒤로 박아? 튕겨서 뒤로 박아?
어, 뭐야. 아, 귀여워.
이상하게 뒤로 박아.
저 자꾸 버그 나요.
약 못 먹었어.
오 초에 한 번씩 화면 안 움직이고. 어, 뭐야, 얘.
누나 왜 얼굴 안 보여? 누나 왜 이래?
영상 찍고 있어.
뭔가 망한 거 같아, 그치?
아, 온다, 온다, 기차. 아, 잠깐만.
안돼, 이게?
아, 또 화면 안 움직여. 왜요? 음. 아, 이건 좀 억까요.
누나.
우와!
너 줄리
에? 뭐야?
죽었어요.
안 죽었어. 있어.
정말 나쁘네요.
왜 안 가? 거여.
또 화면이 이상하잖아.
와!
오, 머리 바꿔! 머리 바꿔 죽었어.
자꾸 밑에 떨어졌어?
자, 과연 어떤 놈이 날지?
자, 일단 여기 줄리씨? 이제 봅시다.
오, 이렇게 넓게 끝이.
줄리씨!
에?
아, 네이버.
욕사했지?
어, 네이버, 또 네이버.
뭐야?
와, 그 네이버가.
진짜 네이버가 나.
나도 네이버
여러분들,
네이버 알아요. 네이버 미안해요.
방향키 안 눌러도. 다시 재앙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어 네이버?
씨씨티비를 보려 했는데 이 사람이 아직도
내가 저기 밑에서 지금 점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최대한 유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점프하는, 점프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점프하는 모습 점프했는데
살려주세요.
네이버.
일단 이거 약 하나만 먹으면서 하겠습니다.
저 여기서 계속 춤출게요. 빠, 티비 봐.
근데 제가 벽으로 저번에 여기 넘어왔었거든요, 벽을.
빵빵빵. 네이버 역에 못 옵니다.
제가 유튜브 각을 위해 네이버를 여기다 가둔 다음에 우리끼리 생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뭐 알겠습니다. 일단 유인을 최대한 시켜서 제가 말.
문을 닫은 다음에 일단 헬로 네이버가 어디 있는지 일단 찾아야 되거든요.
네이버가 지금 아까 제가 네이버? 와보세요. 네이버 여기 있어요.
네. 한 명이라도 가둬서 우리끼리 이렇게 둘이서, 아니 셋이서 괴물 포함 셋이서 같이 어, 살아남는 거예요. 어때요? 어? 어? 릴리도 아니고 릴리 들어오세요.
어,
뭐야 이 사람?
백기?
헤드.
헤드헌터.
총 쏘면 체력이 달거든요?
혼자버리자고. 자, 일단 가족이에요, 제 몇 분은.
얘 재미없거든.
저 죽었어!
얘 좀 생각보다 바보예요. 바보라니까요.
뭐 문 닫.
야, 여기 또 이거 먹으면 체력이 달았다가 계속 차고 있어요 지금.
자, 어이구.
이거 완전 사기템이에요.
나중에 조심하세요, 지금 줄리씨.
어디 있어?
저 여기 있습니다. 멍청아.
건물이 어디 있어? 이거 어차피 죽어!
저 죽으셨죠?
아니, 저 앞에 있지 마야지.
그럴 줄 알았어요.
어, 사람.
귀신 쫓고 가야 돼요.
우리 앤디씨가 가장 좋아하는 이 춤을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기 줄리 여기 밖에서 우리 춤추고 있다가 귀신 오면 바로 튈 거예요.
화염은 알렉스씨가 좋아합니다. 화염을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멋진 발을 하겠습니다. 고추를 만지면서. 아, 좀 멋진. 전 대부를 하겠습니다.
또 백.
알아요? 살려주세요. 피가 없어요.
안 세다면서. 야, 가둬야지 우리.
잠깐만요.
빨리 와. 빨리 와, 알렉스. 어디 어딨어, 알렉스? 얘 일단 유인해서 방 하나에 가둔 다음에.
그 무슨 일이야?
얘 빨리 유인하세요.
자, 자,
유인해서 방 하나.
이쪽으로 가좀.
아, 기다려. 아직 잠깐만. 망했다.
문 닫아요, 문 닫아.
아니, 나 또 버그, 또 버그 났어요.
제가 유인해.
또 버그. 자, 이제 문 닫아.
제가 유인하겠습니다. 그렇지, 가뒀어요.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오라니까. 다 들어와서 여기서 얘 사라질 때 동안 버텨야 돼요.
자, 술래잡기 하겠습니다.
릴리 들어와.
와!
릴리 들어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문 닫아.
좀! 좀!
어디?
여기 이번 좀 더 좁은 방에서 해보. 이번 좁은 방에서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음 괴물 때. 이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다음 괴물 때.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줄리씨, 가보세요.
에?
이쪽에서 일단 귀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고추를 만지면서 춤을 버블티를 그냥 입으로, 입에 힘을 쭉쭉 빨아먹죠. 저 지금 래퍼예요, 저 래퍼. 저 브이아이피예요.
욕 백 개?
젠 뭐야?
제이야.
<laughs> 죽어.
어, 당연히 죽었습니다, 지금. 뽀뽀.
뽀뽀를 왜 해? 죽으면 죽어요? 봐서 죽으면 뭐 어쩌라는 거야. 상당히 바보거든요. 지금 유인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유인
또 왜 찍었어, 진짜 어이가 없네.
지금 얘 유인을 시켜야 되거든요. 어, 여기 있네.
<laughs>
빨리 유인시켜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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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일단 이쪽으로 유인을 최대한 시켜야 되거든요. 선생님, 졸리씨!
네? 문 닫.
문 닫으셨는데 잘하셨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문. 아, 진짜 안 들어.
왜 열어?
또, 또 버그 났네. 버리기 시작.
나오면서 지금 제가 누워있어요.
문을 닫.
정말 어이가 없죠?
야, 시체 그대로 있는데요?
잠, 잠, 잠깐만요.
<laughs>
저 부활이 안 되는데요.
잠깐만, 일어나라. 점프. 오, 됐다. 여러분, 이번에 진짜 그 첫 번째 태어난 방 있죠? 그 첫 번째 방.
네, 어디요?
거기, 여기, 여기.
아, 여기 땅이요, 여기 땅이요.
술래잡기 아까 한,
가, 빼.
아, 거기 딱 말고.
어, 뭐야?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있는 방. 거기.
어? 뭐야, 뭐야?
누구죠?
거기 유행시켜서 술래잡기 해, 해봅시다. 유튜브 각을. 유행시켜요. 여기로. 여기, 여기 뒤에 있는 방으로, 오케이? 오케이? 대답하세요!
아니, 어디요?
여기 뒤에 처, 그 태어난 방. 그, 여기 말고.
또 버그.
그거 있는데요? 어디 갔지?
여기, 여기, 여기 방 빨리 따라와요. 또 화면 안 움직였다가 다시 움직이는.
이게 봐.
방으로 유인하라고요. 유튜브 각을 위해서 방으로 유인시켜야 해서 술래잡기를 해야 된다고요.
오, 저기, 저기 제가 지금 가거든요.
유인시켜 빨리.
아, 나 이쪽으로 문을 닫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와? 빨리 가보자.
빨리 유인시켜서 해야 된다고요.
저 유튜브 막 뽑아요.
진짜. 다음, 다음 귀신에서 유튜브 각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귀신 나오기 육 초 전이군요. 사, 삼, 이, 일.
제가 버그를 지금 땅에 떠있어요. 엄청난 버그 발견했어요. 와보세요. 여기 있는데 와보세요.
아니, 잠깐만요. 화면 또 안 움직이기 시작이.
아니, 버그 발견했어요. 빨리 와보세요.
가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출발.
자, 여기 와보세요.
나이스.
이제
괴물 물을지랑.
손에 뭐가 있던데 한번 다시 가볼 수 있나요?
저 따라오는데요?
어? 저거 뭐예요? 여러분들!
아, 죽었어요.
살려주세요!
아, 빨리 유, 빨리 거기, 거기, 거기 상자 많은 방으로 유인시켜, 빨리. 오케이? 어, 거기, 거기. 오케이. 문 닫습니다. 나오지 마세요. 문 닫습니다.
아, 왜 하필 여기서 부활. 똑같 뽑고 공포의 술래잡기 하고 싶다고. 거기서 얘 괴물 사라질 때 동안 버텨야 돼요. 아니, 얘 뭔데? 오, 진짜 짜증나 죽겠네. 또 버그난 거 보이시죠? 어, 진짜 다음 괴물에서 다시 유토가 뽑을게요. 공포의 술래잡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방에 우리 유토가 뽑으려고 방에다가 얘 가둬놓고 술래잡기 하겠습니다. 오키?
네.
오키 알아듣겠어요?
몇개 했다. 여러분들 지금 망했어요.
꽤, 요게, 꽤, 이게, 왜, 이렇게, 해.
앤디, 앤디! 앤디? 앤디!
아,
앤디, 이거 방 있거든요.
아 여기가
해야 해요. 뭐, 둘이야!
뭐야?
왜?
아니, 아니 멈춰 나 여기다. 어, 누가 이거
나도 아까 그 버그 알아. 나도 그 버그 알아.
내가 이거
죽었어. 그럼 공포의 술래잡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들아.
아이고, 뭐야, 뭐야.
자, 다들 집중! 영상통화 잠깐 낄게, 킬게요. 보세요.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
하나도 없긴 하네. 나 지금 전기톱 보이세요?
엄청 보여주세요.
영상통화 잠깐 받아봐요.
또 왔어?
저기요, 여기, 여기에 가, 가둬가지고.
온다.
티티. 여기서 술래잡기 하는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쟤 밖에 나온 거야?
이 괴물!
개구리 어떻게 밖에 나왔어?
그래요.
아니, 얘 어떻게 들어?
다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나 이거 진짜 버그가 진짜 너무 심한데.
아, 그니까.
누가 죽었네?
안 죽었는데?
아, 이거 저 누나랑 비슷한 방 가다가. 아니, 어떻게 자꾸 핑크만. 누나, 누나 여기서 있자, 일단.
어? 여기에다 가, 야야야야, 여기에다가 괴물 가둔 다음에 술래잡기 하는 거야, 오케이?
네.
여기, 여기, 여기.
자, 우리, 자, 우리는 술래잡기 하면서 귀신을 지금 그럴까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들어와. 일단 유인해서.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일단 유인해서 저기 뒤 상자 많은 방 있지?
이거 뭐야, 이거.
상, 상자 많은 방 있지?
근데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들어가? 어.
거기로 하는 거야.
이거, 누나, 나 갑자기 안 들어가죠, 여기.
욕할까? 뭐야? 말해봐.
뭐? 그냥 들어가지 마. 거기 말고.
어?
누구?
누나, 갑자기 안 들어가, 어디서 가지마.
빨리 문 열어.
말고 저기 여기 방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아, 상자 많은가?
왜?
누구, 아.
뭐야, 쟤.
다시 재탕.
누나 약 먹어야 돼.
그러니까.
왜 쫓아오세요?
아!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여기 들어가면은 못 잡습니다.
문 열어줘.
도망가기 안성맞춤이네 약간.
아, 저기. <laughs> 저 어디?
어렸는데?
빨리 가둬요, 유튜브 위해.
저 멀리로, 저 멀리로 가라고. 저 멀리까지 가라고, 멍청아. 야, 막아줄게, 지안아.
모르겠다.
저 멀리까지 튀라니까? 여기 저기 글리치 걸렸어요. 글리치. 뭔지 존나 멀리 있어. 글리치. 아니, 여기 오지 말라니까, 도대체. 저를 위해 약.
오이도.
야, 야, 야. 우리를 좋아해서 이 게임.